안녕하세요. 친절한 열린세무회계입니다. 11월에 갑자기 건강보험료가 늘어서 또는 줄어서 놀라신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지역보험료 조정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건강보험료 지역가입자는 국내에 거주하는 자영업자, 프리랜서, 퇴직자 등이 해당됩니다. 지역보험료의 산정 기준은 소득과 재산입니다. 소득이 11월을 기준으로 전전년도에서 전년도로 바뀌기 때문에 11월부터 건강보험료가 차이 나는 겁니다. 전년도와 올해의 소득이 줄었으면 보험료 조정 신청이 필요합니다. 보험료 절감을 위해서는 즉시 조정 신청, 피부양자 기준 확인, 재산세 과표 점검, 감면 면제 조건 확인이 필수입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세금 문제는 친절한 열린세무회계와 함께해요.